가수 겸 배우 김정훈이 아버지와의 여행을 통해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다고 밝혔다. 김정훈은 27일 오전 서울 여의도 글래드 호텔에서 열린 tvN 새 예능 프로그램 아버지와 나 제작 발표회에 참석해 아버지와 여행을 다녀온 소감을 전했다. 이날 김정훈은 아버지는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셨다가 정년 퇴직하셨다. 아버지 연세가 있으셔서 가족여행을 기획하던 중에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됐다고 말했다. 이어 아버지와 어머니가 선으로 만나 결혼하셨다고 들었다. 그런데 몰랐던 아버지의 여성 취향을 알게 됐다. 어머니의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드셔서 결혼을 서두르셨다고 하시더라면서 꿈에도 몰랐던 엄청난 과거를 알게 됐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아버지와 나는 아버지와 아들, 두 남자가 단둘이 낯선 여행지로 떠나 세상에서 제일 어색한 일주일을 보내며 서로에게 조금씩 다가가는 과정을 담는다. 남희석, 추성훈, 김정훈, 윤박, 에릭남, 로이킴, 바, 비 총 7명의 스타와 그들의 아버지가 출연한다. 오는 6월 2일 밤 11시 첫 방송. TV조선 새 예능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연 애해맛 김정훈이 부모님의 결혼 독촉 잔소리에 휩싸여 사는 39살 막둥이의 반전 일상을 공개한다. 오는 16일 첫 방송되는 새 예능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연애의 맛은 사랑을 잊고 지내던 대한민국 대표 싱글 남자 스타들이 그들이 꼽은 이상형과 사랑을 찾아가는 신개념 연애 인문학 예능이다. 연예계 대표 뇌생남 김정훈이 생애 최초 공개 데이트를 통해 죽어있던 연애 세포를 되살릴 수 있을지 관심을 모은다. 이와 관련 김정훈은 자신의 결혼을 최고의 고민거리로 여기고 있는 부모님과 결혼관에 대해 첨예하게 대립하는 식 사자리를 선보인다.
오후 1시 넘어 기상, 일어나자마자 게임에 로그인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김정훈은 오후 2시 한 블록 거리에 살고 있는 부모님이 반찬을 한가득 들고 와 차려줘. 야 첫 식사를 하는 상황. 형, 누나들과 나이 터울이 많이 나는 막둥이인 탓에 그 동안 가슴앓이만 해오던 부모님은 자리에 앉자마자 잔소리를 쏟아냈다. 특히 43년 교직 생활과 교장까지 역임했던 문과 전공 아버지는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가 아닌 고령사회로 접어들었다. 2050년이면 한민족이 사라질 정도로 심각한데 너는 인구 문제에 이바지할 생각이 없니? 라고 고품격 잔소리를 전했던 터. 너 같은 얼굴, 두뇌에 후세가 없으면 대한민국의 손실 이라는 감언이설까지 덧붙였지만 김정훈은 흔들림 없이 밥 먹는 데만 집중했다. 하지만 부모님들 또한 굴하지 않았다. 이번에는 어머니가 42살 전에는 장가가라. 우리는 나라에서 막아도 셋이나 낳았어. 안 막았으면 20명 낳았을 거야 라며 은근히 깊은 내공 가득한 잔소리를 내놓은 것. 하지만 이내 김정훈은 현명한 여자 스타일을 바라는 부모님의 바람과 달리 여자의 외모도 중요하다며 자신의 스타일을 강력 어필, 현장을 긴장감 돌게 만들었다. 마침내 결혼만 하면 애는 우리가 대신 키울게라는 부모님의 간절한 부탁과 무덤덤하게 외면하려는 39살 막둥이 김정훈의 모습이 담기면서 과연 연애도 머리로 준비하는 전자두뇌의 생애 첫 공개 데이트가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제작진은 김정훈 부모님과 김정훈의 대화는 조곤조곤하지 만 살얼음판 걷는 긴장감을 줬다며 특히 김정훈은 부드러운 외모와 달리 데이트 상대지만 할 말을 다하는 정형적인 나쁜 남자의 매력을 발산, MC 최화정, 박 나래는 물론 제작진까지 놀라게 했다라고 전했다.
김정훈은 어린 시절부터 수학과 과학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우주과학이나 순수과학을 좋아해 대학 진학 역시 자연과학부를 원했지만 안정적인 전문직을 원한 부모님과 주변 지인들의 권유로 서울대학교 치의과에 진학했다. 하지만 학과 공부가 맞지 않아 방황하며 고민하던 차 학교 근처의 막걸리 집에서 선배들에게 조언을 듣던 중에 우연히 소속사 관계자에게 눈에 띄어 캐스팅되었다. 김정훈은 2000년 7월 최정훈과 함께 남성 듀오 그룹 UN의 멤버로 1집 앨범 타이틀곡 Voicemail을 발표하며 데뷔의 활동을 시작했다. 그 후에는 평생, 파도, 선물, 나의 사랑 나의 신부, Miracle, Crazy for Why, 우, 유리, 허니문, 그녀에게 등의 히트곡을 발표하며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2005년 9월에 5집 앨범을 마지막으로 공식적으로 해체되었다. 2006년에는 베스트 앨범 Goodbye and Best를 발표했다. 김정훈은 가수 시절부터 연기 활동에 많은 관심을 보여온 것으로 알려졌으며 단막극이나 버라이어티 속 드라마에 출연을 했었다. 2004년 영화 DMZ 비무장지대에 출연하며 연기자로 데뷔했고 2005년 초 출연한 MBC 단막극 한뼘 드라마 한밤의 티파니에서 황일래 PD와 첫 인연을 맺은 이후 2006년에 MBC 드라마 궁에 출연하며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등에서 도 많은 인기를 끌며 한류스타로 발돋움했다. 김정훈은 2007년 SBS 드라마 마녀 유희 이후 여러 장의 음반을 발표하며 거의 일본에서 활동을 한 2년, 2008년에는 후지TV 타케시의 고마네치 대학 수학과의 한국 대표로 출전해 2년 연속 우승을 차지하며 많은 화제를 모았다. 2009년 4월에 한국에서 첫 솔로 앨범을 발표한 김정훈은 2009년 4월 28일 현역으로 군대에 입대했다. 경기도 의정부시 306보 중대, 강원도 철원군 육사단지 앞 육사단 군악대, 국방부 홍보지원대에서 1년 10개월의 군생활을 마친 후 2011년 2월 28일에 전역했다.
2011년 tvN 드라마 로맨스가 필요해로 연기자로 복귀하였고 SBS 드라마 바보 엄마 201 2년, JTBC 드라마 그녀의 신화 2013년에 출연했다. 김정훈은 2012년 캐치미 이프 유캔에서 전제적인 사기꾼 프랭크 역할을 맡아 뮤지컬에 첫 도전하였다. 또한 일본 외에도 중국으로 활동 영역을 넓혀 비비안수와 드라마 연애병법 2008년에 출연했고 중국 영화 병두천 2011년, 전기각 천문도에 2013년에 출연했다. 2014년에는 tvN 더 지니어스 3 블랙 가넷에서 오랜만에 국내 방송의 예능에 출연했다. 2016년에는 tvN의 새 예능 프로그램인 아버지와 나에 출연을 확정하고 현재 뉴질랜드에서 촬영을 하고 있다. 그는 5월 13일 개최되는 가수 김현성과의 조인트 콘서트에서 자신의 새 디지털 싱글 앨범인 Marry Me, Marry You 무대를 최초로 공개할 예정이다. 특히 이날 공연에서는 레인보우의 보컬 조현영이 듀엣 호흡을 맞출 것으로 알려져 있다.